안녕하세요. 유니온머티리얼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유니온머티리얼 빠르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그 전에 현재 시각 2025년 11월 1일 토요일 12시 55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유니온머티리얼을 주말까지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지금 유니온머티리얼이 연이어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변동성까지 심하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얼마나 불안하고 힘드실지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남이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유니온머티리얼 주가 방향성에 있어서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유니온머티리얼이 지금 포함되어 있는 섹터 바로 희토류죠. 이 국내 희토류 섹터 전체가 주목을 받았던 이유가 바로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국내에 있는 희토류가 기대감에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 미국과 중국의 이 희토류가 해결될 움직임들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연이어서 하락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10월 30일 날 무역전쟁이 휴전에 돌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윗꼬리까지 길게 남기면서 차트가 완전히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주주님들. 그래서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희토류 섹터 전체가 하락이 보이고 있는 그러한 그림이고 거래량도 현저하게 줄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하락의 과정부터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빠르게 체크해 보고 갈 건데, 네, 그래서 화면 보시다시피 유니온머티리얼의 10월 27일부터 31일 바로 어제까지의 5일장 기준으로 매매 동향을 살펴볼 건데, 매수해 보시면 한투, 미래에셋, 토스, 키움, 하나, JP모건처럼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이 과정에서 매도 물량도 만만치가 않다라는 걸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도해 보시면 NH, 삼성, IM, 신영, 유안타, 하나, 메리츠처럼 개인들이 굉장히 또 마찬가지로 들어왔고, 이 과정에서 개인들이 또 어마무시하게 빠져나갔다. 결과적으로 지금 개인들의 이탈이 너무나 많아요. 이 유니온 머티리얼처럼 섹터가 잠깐이나마 주목을 받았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외인과 기관들보다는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주가를 올렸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라는 거예요. 분명하게 윗꼬리까지 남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개인들이 개인들에게 손절과 차익 실현의 물량을 또 다른 개인에게 넘겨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이어서 차트가 빠지니까 그 물량이 결과적으로 손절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앞으로 무조건적으로 가져가셔야 될 포인트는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무조건적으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아셨을 거예요. 제가 분명하게 유니온머티리얼을 과거부터 다뤄오면서 주주님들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우리가 투자 경고에 대비하는 법부터 해서 주주님들이 앞으로 가져가야 될 포인트를 분명하게 말씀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 번 더 말씀드릴 건데, 앞으로 분명하게 우리가 차트를 보면 윗꼬리와 밑꼬리를 같이 남기는 이러한 변동성이 너무나 심한 차트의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안에서 앞으로 가져가야 될 포인트는 즉 변동성이다. 주주님들, 이 변동성을 너무나 잘 활용하는 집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구냐? 외인과 기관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들의 움직임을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이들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너무나 많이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죠. 이러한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유니온머티리얼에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가져가야 될 포인트가 변동성이다. 그러면 분명하게 다시금 희토류 섹터가 주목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한 이슈가 있을까? 라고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주주님들, 제가 그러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주주님들이 가져가야 될 포인트는 변동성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같이 보고 가면 지금 오늘 나온 뉴스 기사이고, 미국 재무부 장관이 중국 희토류 위협은 실수다. 중국의 지렛대는 2년을 못 넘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미국의 자세 자체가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 번 더 자세하게 보고 가면 중국의 실수다. 중국의 희토류 관련 영향력을 벗어나는 건 최대 2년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앞으로 가져가야 될 포인트, 다음 주 월요일 날 가져가야 될 포인트가 무조건적으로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제는 예전처럼 기다리는 매매가 아니라 앞으로는 가져가야 될 포인트가 변동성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등락, 즉 변동성을 활용한 매매만 잘하시면 남들이 3% 벌어갈 때 주주님들은 10%, 15% 벌어갈 수 있습니다. 또 남들이 20% 벌어갈 때 주주님들은 100%, 150%까지 벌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괜히 돈 많은 외인과 기관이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한 매매를 하는 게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돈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고, 주주님들도, 우리 유니온머티리얼 주주님들도 분명하게 앞으로는 이 똑똑하게 변동성을 활용해야 된다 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면서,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왔을 때 사냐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이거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주주님들, 제 일이 뭡니까? 제 일이 뭐냐면 기업, 수급, 차트, 호가, 공시를 분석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거시적인 경제 뉴스도 기본입니다. 증권사 리포트를 매일 읽어드리고 목표가를 체크해 드림으로써 주주님들의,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제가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14일부터 주주님들 혼자하게 두지 않고 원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다 보니까 주주님들이 얘 말이 맞나 안 맞나, 주남이 말이 맞나 안 맞나 꼭 이렇게 확인을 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 방송에서 드리는 신호를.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수익을 보지 못하거나 남들이 10% 벌어갈 때 혼자서 2%에 만족을 한다라는 겁니다. 정말 최악의 경우는 제가 이 방송에서 드리는 신호를 보지도 못하고 연이어서 하락을 맛보시는 경우죠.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방송에서 드리는 이 신호 방식을 완전히 바꿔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주주님들이 바로 대응하실 수 있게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바로 입속에 넣어 드릴 거예요. 어떻게 입속에 넣어 드릴 거냐면 바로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핸드폰 있으시죠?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문자는 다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번호를 하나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7254-9648의 번호로 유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추가로 주주님들이 남겨주셔도 되는데 주주님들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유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렇게 유라고 한 글자를 남겨주시는 주주분들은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주주님들이 수익 인증이라든지 감사 인사라든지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다만 기프티콘 이런 것만 보내지 말아주세요. 제가 과거부터 영상을 다뤄오면서 대가를 바라고 이 주가 전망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이 얼마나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힘들어 하실지, 얼마나 불안해 하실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주말까지 나와서 찍는 거고, 주주님들이 정말로 이 안에서 수익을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안내해 드릴게요. 010-7254-9648의 번호로 주주님들이 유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래서 요즘 제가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 우리가 벌써 10월이 다 갔잖아요. 이제 11월이란 말이에요. 연말까지 세 달이 뭐예요? 이제 두 달째도 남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내 계좌가 아직도 마이너스라면, 그런데도 내 계좌가 아직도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시적인 뉴스까지 찾아보면서 희토류 주목을 받는 이 종목을 골랐는데 이렇게 연이어서 하락이 되면 정말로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안에서 내가 돈을 벌고 싶다, 내가 수익을 정말 벌어가고 싶다면 용기를 갖고 연락을 주세요. 연락 주시면 수익 정말 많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재능기부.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요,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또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누군가에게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침으로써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세상을 꿈꾸고 있고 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꿈꾸고 있는 궁극적인 이유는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너무나 각박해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가 옛날만 보아도요, 이웃집 밥숟가락 몇 개인지 알고 이웃집 정말 고충이 있다면 같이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정말로 너나 할 거 없이 서로 돕고 돕는 게 너무나 당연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오히려 길 가는 사람들에게나 이웃집에게나 뭐라도 물어보려고 하면 미친놈 소리 듣기 바쁜 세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이렇게 혼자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혼자가 되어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제 전화번호까지 공개해 가면서 유튜브로 찍고 있는 이유가 주주님들 도와드리려고, 주주님들 이 안에서 같이 도와드리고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자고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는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인 요구나 대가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다단계, 사기 아니냐 라고들 물어보시는데 이런 것도 절대 아니고, 제일 중요한 리딩방 이거 아니니까 주주님들이 정말로 오해 내려놓으시고 부담 내려놓으시면서 내가 유니온 머티리얼에서 돈을 벌어가고 싶다, 수익을 벌어가고 싶다 라는 그 마음만 잘 담으셔서 영상 상단에 010-7254-9648의 번호로 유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도 주주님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돈 벌어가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유니온머티리얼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주주님들 위해서 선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 선물 하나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1번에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들을 준비했습니다. 주력주 따라잡기, 급등주 문자받기, 텔레그램방 입장, 보유종목 진단처럼 주주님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것들을 들고 왔고, 마지막으로 급등주 검색기처럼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주주님들이 혼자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급등주 검색식까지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들을 선택하신 다음에요, 2번, 3번, 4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들을 사고 없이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성함, 연락처, 그리고 시청하신 종목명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밑에 하단에 제출을 눌러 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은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